안녕하세요, 폴황입니다. 제가 패션 아일랜드라고요, 캘리포니아 뉴포트 비치에 자리한 이 고급스러운 <laughs> 쇼핑몰에 나와 있는데, 여기에 그 렉서스 체험 그 공간이 있어요. 근데 여기 렉서스가 오늘 그 이번에 새로 공개된 2024 GX 모델을 특별히 여기 전시 공간에 요 며칠 동안만 좀 이렇게 갖다 놨다고 해서 제가 지금 찾아가 보려고 하는데요. 렉서스 GX 이번에 새롭게 또 추가된 오버트레일 뭐 이제 그런 trim이라든가 조금 더 상품성이 좋아지고 디자인적인 측면도 남성적인 부분을 좀 강조된 부분이 눈길을 끄는데, 과연 실제로 만나본 렉서스 GX는 또 어떤 느낌일지 제가 또 이 체험 현장에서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네, 이곳 뉴포트 비치 패션 아일랜드는요, 그 명품관과 함께 기타 이렇게 좀 눈길을 끄는 브랜드들이 많이 모여 있는 이런 곳인데요. 아무래도 이 뉴포트 지역에 또 어떤 그런 그 구매층들이 많이 찾는 곳이다 보니까 지금 테슬라도 이제 초창기에 들어와서 많이 사람들에게 좀 관심을 끌었고, 링컨 브랜드도 이곳에 체험관을 두고 있습니다. 이따 제가 한번 기회가 되면 한번 소개해 볼게요. 이게 여러분들 2024 렉서스 GX의 가장 이번에 눈길을 끄는 trim인 오버트레일 trim입니다. 오프로드 주행을 위한 굉장히 어떤 그런 요소들을 많이 장착을 했고요. 공장 출고할 때부터. 게다가 일단 그 새로 나온 GX의 어떤 디자인을 가장 멋있고 강력하게 반영한 그런 trim인데요. 제가 한번 외관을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spindle grille은요, 렉서스가 굉장히 유연한 곡선을 강조하면서 멋을 부리는 부분인데, GX는 어떤 브랜드의 특징상 또 남성적이고 강인한 오프로드의 어떤 중점된 부분을 보이다 보니까 spindle grille 자체도 굉장히 각지게 들어가 있습니다. 옆에 보이시죠? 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는 렉서스 특유의 이 화살촉 모양의 DRL이 GX에서 조금 더 멋있게 강조돼서 좀 간결하게 들어가 있는 걸로 좀 눈길을 끕니다. 여기 또 보이시죠, 여러분들? 네, 헤드라이트가 이렇게 자리에 있고요. 이번에 오버트레일 trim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하부에 skid plate를 장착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역시 이렇게 하부 보호를 위해서 skid plate 장착되어 있고요. 저기 렉서스라는 저런 또 이름도 새겨놨습니다. 게다가 이 오버트레일 trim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 GX보다 조금 더 폭을 넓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런 부분들. 그래서 33 타이어를, 33인치 타이어를 또 기본으로 껴주다 보니까 아마 외적인 부분에서 어떤 일반적인 그런 GX보다는 조금 더 공격적인 오프로드 주행이 가능한 이런 모델이 아닐까 싶어요. 토요 타이어에 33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이런 부분들을 보면요, 뭐 저희가 또 얘기를 하겠지만, 이 굉장히 정말 오프로드를 갈 수 있는 이런 어떤 말장난이 아니라 진짜로 overland 그 여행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이런 부분이 이번 신형 GX 오버트레일 trim의 장점이 아닐까 싶네요. 근데 여러분들 보시죠. exterior에서 사실 이게 그 후드가 낮게 보이면서 좀 약간 그렇게 되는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금 A pillar 굉장히 각졌습니다.
네, 사실 요즘 나오는 차 치고는, 요즘 나오는 SUV 치고는 굉장히 이 각지게 올라가 있는 이 부분들 보이시죠? 네, 이게 지금 그 도요타의 최신 TNGA F 플랫폼이죠. 네, 트럭을 만드는, 네, 툰드라나 이런 거 만드는 그 트럭 플랫폼으로 만들긴 했는데, 야, 그 플랫폼 갖고 있는 한계 내에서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추구하면서 또 하나, 네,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네, GX라는 차가 어떤 디자인을 추구하려는지를 잘 보여내고 있네요. 네, 역시 여러분들, 네, 오버트레일 trim의 이 펜더 한번 보시죠. 펜더. 네. 사이드 미러 같은 것도 굉장히, 네, 또 각을 강조한 이런 디자인을 지니고 있습니다. 네, 후면으로 보면 지금 렉서스가 추구하는 그런 테마 있죠. 네, 한 줄로 쫙 연결된 이런 부분들이 또 GX도 여전히, 네, 드러나고 있는데요. 여기 지금 trim 보면은 GX550이라고 돼 있잖아요. 이게 이제 GX가 그 원래 전통적으로 4.6리터 V8 엔진을 사용하는 건데, 이번에 아마 V6 twin turbo 3.4리터 요걸로 바꾸면서 조금 더 엔진의 무게를 덜어냈지만 어떤 그런 파워나 이런 부분들은, 네, 550이라는 숫자가 상징하는 것만큼, 네, 그만큼 여전히 8기통의 강력함을 지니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또 트레일러, 네, 할 수 있는 이런 키 같은 것도 기본으로 적용됩니다. 보이시죠, 여러분들? 네. 아, 근데 진짜 매력적이네요. 네, 매력적입니다. 네. 네, 여기 지금 349마력에 3.4리터 V6 twin turbo 엔진, 10단 자동 기어가 들어가 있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버트레일 trim 같은 경우에는요, 또 sway bar를 분리할 수 있는 이런 서스펜션적인 또 장점을 또 지니고 있다 보니까 아마 그 뭐 타이어 바꿔주고 뭐 일반적인 그런 거 외에 기능적으로도 조금 더 회전력을 강조하는 어떤 험지에서의 또 회전력을 강조하는 이런 부분들을 잘 담아낸 그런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정말 매력적이다. 네. 안에 지금 손님들이 계시니까 일단 제가 트렁크 한번 살펴볼까요? 네. 뭐야, 왜 한 번에 안 올라와? <laughs> 네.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또 AC 120V 일반 가정용, 네, 좀 약간 어두워서 안 보이시죠? 네, 이런 거 쓸 수 있게 이렇게 해놨고요. 네, 제 인테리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There's only two in the US right now.
와, 실내 진짜 넓다, 확실히. 야, 이게 지금 그 렉서스가 추구하는 인테리어 테마가 이렇게 14인치 디스플레이를 중앙에 놓고요. 그 다음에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로 이렇게 조합하는 걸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14인치다 보니까 아무래도 정말 그 뭐라 그러죠? 그냥 일반 랩탑을 그냥 <laughs> 이렇게 박아 넣은 이런 느낌도 가지고 있는데, 뭐 이런 부분들은 디스플레이 장점을 또 둘째치고요. 그 다음에 그 밑으로 예, 드라이브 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 이렇게 또 버튼을 모아놨고, 기어 레버나 이런 거는 일단 무난한 디자인입니다. 네, 렉서스가 갖고 있는 이런 디자인적인 측면을 갖고 있고, 그리고 여기 이제 본격적인 네, 오프로드 주행할 수 있는 버튼들 있죠, 여러분들 여기 보시죠. 네, 이렇게 디퍼런셜 또 잠글 수 있는 부분들 이렇게 자리에 있고요. 아, 요거는 제가 처음, 아, 이렇게 또 시거잭을 요 안쪽에 이렇게 숨겨놨네. 이렇게 고급스러운 소재라든가 이런 부분들 잘 살려낸 부분이고요. 스티어링 휠 디자인은 굉장히 그 익스테리어 치고는 좀 스포티한 부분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적외선으로 또 운전자의 어떤 그 얼굴을 또 읽으면서 안전운전을 도모하는 이런 또 기능도 이렇게 갖추고 있습니다. 게다가 paddle shift 있고요. 아, 이게 정말 그 운전 시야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아까 그 밖에서 볼 때 A pillar 굉장히 각졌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잘 드러낼 정도로 이 시원하다는 느낌보다는 굉장히 또 넓어 보인다는 이런 부분이 강조되어 있네요. 네, 사이드 미러도 굉장히 멋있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이번 GX는 아마 6인승과 7인승, 네, 두 가지 버전으로 나올 것 같은데, 이 차 아마 6인승 같은 경우에는 2열에 이제 캡틴 시트 적용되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네, 일반적인 벤치 시트가 들어가 있네요. 2열을 위한 어떤 편의 장비는 이렇게 예, 열선이 있고 그 다음에 USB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놨는데, 그거 외에는 그렇게 뭔가 좀 눈길을 끌 만한 편의 장비는 없네요. 네, 그리고 오디오는 이 차 트림에 맞는 마크 레빈슨 들어가 있습니다. 아마 이게 또 뭐 시제 그 약간 그런 모델이니까, 좀 전시 모델이니까 그 뭐 트렁크나 저런 부분도 그렇고, 예, 본격적인 판매를 하는 모델이 나올 때까지는 예, 아마 그런 품질이나 이런 것들을 뭐 본격적으로 논하기 좀 그럴 것 같고요. 아, 근데 이게 좀 약간 험지를 달려야 되는 그런 차인데, 요 와이퍼 이 위쪽에 자리한 요 장식을 굉장히 하이 글로시 플라스틱으로 해놨거든요. 예, 이건 좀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네요. 이건 아마 기스나 이런 게 많이 잘 깨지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사이드 미러 커버도 마찬가지고요. 예. 이런 거 약간 무광이나 뭐 또 그런 부분들을 해주면 조금 더 좋았지 않았을까. 네.
그런 또 아쉬움이 들지만 전반적으로 뭐라고 그래야 되나요? 예, 정말 이 오프로드를 편하고 고급스럽게 즐기기 위한 분들을 위해서는 이 렉서스 GX 이번에 새로 나온 모델이 정말 알맞은 그런 요소들과 또 디자인적인 장점과 또 그런 니즈를 만족시킬 수 있는 여러모로의 성능을 지니고 있는 것 같습니다. 2024 렉서스 GX를 제가 지금 또 보고 나왔는데요. 역시나 다르게 정말 오프로드를 추구하는 어떤 그런 소비자층 중에서 나는 럭셔리 브랜드를 타고 싶어 할 때는 지금 사실 랜드로버 디스커버리가 굉장히 유연하게 바뀌었기 때문에 조금 더 강인한 어떤 외관과 또 본격적인 성능을 추구하는 분들에게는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는 그런 또 랜드로버가 됐기 때문에 그런 수요를 신형 GX가 좀 잠식하지 않을까라는, 또 만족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다만 좀 아쉬운 게 뭐 스웨이 바 분리한다든가 뭐 본격적인 뭐 디퍼렌셜 이런 뭐 위치라든가 어떤 그런 구성 같은 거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에어 서스펜션을 왜 안 넣었죠 저기다가? 네, 좀 그런 부분까지만 좀 신경 써주면 조금 더 괜찮은 어떤 GX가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여러분들 오프로드 마니아들이 가장 좋아하는 고급 SUV 렉서스 GX의 신형 모델을 제가 지금 보고 왔고요. 여러분들도 실제 그 현장에서 본 모습을 통해서 이 렉서스가 지금 추구하려는 어떤 그런 부분들을 같이 한번 잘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MMK GEAR 폴황했고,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알림도 꼭 부탁드리면 안녕.